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어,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기를 화이팅 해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차는 가성비 특집으로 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. 오늘 좀 가성비, 오늘 차량은 오랜만에 만나봅니다. 바로 포르테인데요. 와, 이 차가 아직도 있더라고요. 와, 얘가 있, 아직도 있네. <laughs> 그래서 사실 원래 포르테였으면 좀 추천드리기 좀 그랬을 텐데 이 차는 포르테 중에서도 하이브리드라는 차량이에요. 근데 그 당시 하이브리드는 또 엘피지랑 겸용을 했었거든요. 이천십이 년 시월에 등록한 십삼 년형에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포르테 화이트 컬러. 얘는 어떤 부분이 좀 매력이 있을까요? 자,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 딱 이 차의 포지션 바로 가성비입니다. 그래서 좀 가성비 있게 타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연료비 절감하면서 이게 준준형이다 보니까 세금도 좀 저렴하고, 뭐 그 다음에 사회초년생인 분들 너무 괜찮고, 기타 등등등 또 정말 가격적인 부분도 좋기 때문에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예, 그 당시에 아반떼 에이치디하고 포르테 하이브리드 두 개가 있었는데요. 어, 초창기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조금 어설픈 부분은 좀 있긴 해요. 지금에 나온 하이브리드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. 아, 또 이 차는 또 여기 보면은 레드로 이렇게 투톤 컬러로 돼 있더라고요. 예, 요 부분도 저는 좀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. 그렇죠? 참 좀 새록새록 기억이 납니다. 옛날에 포르테 참 많이 판매했는데 새록새록 하네요. 거의 대부분 이 점 영 에스엠 파이브라던가 뭐 이런 거 많이 했는데, 어, 가끔 뭐 이런 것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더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새해 들어서 한번 해봅니다. 포르테 뒷면 좀 여러분도 함께 보고 계시고요. 어, 좀 특이한 점 중에 하나가 이제 밑에 조금 약간 어, 딥 디퓨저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돼 있어서 좀 멋있고요. 투명 테일 램프도 상당히 좀 멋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당시에 좀 이렇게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대부분 소나타도 그렇고 다 이렇게 투명 테일 램프로 좀 많이 썼었죠. 뒤에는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 좀 강해요. 그죠? 어, 일본차스러운 느낌도 좀 있고, 그죠? 휠하고 이런 거는 이제 하이브리드 전용 휠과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. 타이어는 윈터 타이어. 오, 딱 좋네요. 지금 겨울이잖아요. 네, 딱 시즌에 딱 맞는 윈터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. 타이어는 상태 둘 다 앞뒤 모두 다 되게 좋기 때문에 어, 당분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일단 안에 실내 들어가서 조금 더 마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해요. 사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돌리는 키요. 돌리는 키여가지고, 야, 이거 진짜 오래, 거의 반백년만 아닙니까? 이거 돌리는 키? 자, 걸린다. 이게 걸립니다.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라 아직은 뭐 더 타셔도 이십만, 삼십만까지 더 타셔도 좋을 것 같고, 이 차는 또 특히나 나중에 해외 수출로 내보내면 딱 좋기 때문에 실컷 타시다가 해외 수출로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또 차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운전 연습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후방 카메라 그리고 웬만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서 좋습니다. 오, 이거 좀 되게 용물고기? 이런 게 있네요. <laughs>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. 요거는 핸드폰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열선을 따로 장착하셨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여기 내리면 드라이브 놓는데 여기서 빠지면은 에코 모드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요게 때문에 에코 드라이브. 이거 좀 신기하죠? 지금은 이제 버튼이 따로 에, 에코가 있는데 그게 없고
아, 이거 연비가 그러면은.
하이브리드랑 같이 병합했으니까 거의 최상의 조합이죠. 그리고 이게 좀 신기한 게 오토 스탑이라는 게 따로 이렇게 있어요. 이게 이제 키면 활성화되는 거고 끄면 되는 건데 이거 좀 신기하지 않아요? 그러니까 아마도 연료비 절감이나 이런 거에서는 굉장히 월등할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거는 좀 가볍게 터칭하시는 게 좋아요. 뭐 크게 막 어떤 부분에서 뭔가 뭐 자랑할 것도 없고, 여기 퀵 가이드라고, 야 이것도 오랜만에 <laughs> 예, 만화로 돼 있습니다. 차가 정지하면 엔진이 꺼져요. 하이브리드가 뭐예요? 이렇게 해갖고 한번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라디오 이렇게 기능, 라디오도 잘 나오고요. 뭐 씨디, 씨디하고 이런 것도 잘 되고 이렇게 됩니다. 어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해요. 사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도 항상 일 점 육 엘피아이 엔진 들어가 있고요. 그 이런 것 같아요. 그냥 모든 그 새해니까 이제 새해잖아요. 그러니까 모든 건 꾸준함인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새해 이제 뭐 소망과 목표가 있을 텐데 그냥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냥 꾸준히만 하면은 언젠간 그 자리에 가는 것 같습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벌써 횟수로만 팔 년, 구 년 차인가요? 구 년 차가 지금 거의 돼가는데 어, 상당히 좀 오랜 시간 함께 해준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자, 오늘 포르테 하이브리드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이 차량 혹시 새해 들어가지고 운전 연습용이 필요하시다, 아니면 난 영업용 뭔가 가성비 있는 차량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좋을 것 같습니다. 맞아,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수원에 있고요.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